예, 안녕하세요. 오야스 빵대입니다. 예, 상남자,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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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상남자 주식 재산가 인터뷰 잘 봤어요. 어, 아마추어 경기도 한 네다섯 경기 있는 것 같아요. 어, 아마추어 경기도 어, 자기 나름대로 선수도 열심히 멋, 멋있는 경기 보였으면 좋겠고요. 어, 시간 관계상 어, 빅매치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야왕 대 부배달 진짜 보고 싶어요. 뭐, 무슨 뭐, 야, 뭐, 부배달이, 야, 털보 하나 이겼다고, 어? 막 어찌저찌고 하냐고. 진짜 그거예요. 그리고 야왕이 엄태웅 그랬어요. 야, 내가 부배달 이기면 너랑 싸우자고, 진짜 싸우자 한다. 바로 알았다고. 너 그럼 만약에 지면 어떻게 하려고 하니까. 내가 네 동생한테, 그러니까 엄태웅이가 너 같은 동생 두기 싫으면 어찌지 <laughs> 필요 없다고 이제 그런 식으로 했는데, 그 약속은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야왕님께서. 아, 그리고 내가 야왕님한테, 야왕님이 제가 뭐 기분 나쁘게 말한 게 한 번 있었어요. 두 번인가. 제가 그때 당시 때는 엄태웅과, 어, 엄태웅하고 오른팔이다 보니까 예우때님을 엄청 좋아했었어요. 그때 당시에 야왕님 누군지 몰랐으니까 그때 싸우고 올라와서 그때 알았지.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 딴에는 팬이다 보니까 그 구동현이 어 이렇게 어 소화기 이렇게 났다고 했을 때 제가 그랬잖아요. 나였으면, 내가 구동현이었으면 씨발 야왕 어 소화기 대가리 날려버렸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그게 기분이 나빴을 수 있어가지고, 만약에 제가 그냥 한 소리니까 제가 그, 그 발언이 기분이 나빴다면은 거기에 대해서는 죄송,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음, 기분이 나빴을, 그러니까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봐요. 근데 그 발언이 기분 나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거고, 저는 진짜 뭐든지 허, 허, 이, 경기를 하고 안 하고 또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거는 사람이 내뱉은 말은 책임을 져야 하거든요. 나중에 몇 개월이나 일 년 뒤나 오 년 뒤에 이렇게 변동할 망정, 물론 그걸 계속 지키는 게, 약속을 지, 이 내뱉은 지키는 게 최고, 최고인데, 무슨 말씀이냐면, 자, 야왕님이 만약 부대, 부배달하고 붙어가지고 이겼어요. 그래야 엄태웅이 붙는 거야. 근데 부배달한테 졌어. 그러면은 동생 해야 돼요, 말대로. 엄태웅한테 아유 식사하셨습니까 형님 그래야 한다고. 어? 동생 하기로 했으니까 부배달한테 지면은. 근데 어, 또 뭐 또 붙어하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죠. 어떻게 해서는 진짜 이겨야 돼요, 부배달을.
이겨놓고 나서 엄태웅과 빅매치를 할 생각을 해야지, 졌으면 끝나는 거예요 그냥. 예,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참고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진짜로 그 사람 말대로. 그러니까 코털 누구냐면 예으뜸 말하는 거예요. 뭐 코털인가 털보, 털보, 어? 털보 하나 이겨놓고 진짜로 그 사람 말대로 어? 자기보다 최고 작은 사람이 이겨놓고 그렇게 될 수 있는 것이고, 진짜로 야왕님 이기면은 어느 정도 한 단계 올라가는 거죠. 진짜 이번에 야왕님이 지면 사람 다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자기보다 최고 작은 사람이니까 이겼지. 그럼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 멋진 경기, 부배달님과 야왕님 멋진 경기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이 약속은 지켜, 자기가 내뱉은 말은 책임을 졌으면 좋겠다. 야왕님이 어, 엄태웅 동생 하기로 했으면 꼭 동생 해야 한다. 예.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그래야 한다. 안 그렇습니까? 너무 뭔 답에 너 같은 동생 필요 없어 그렇게 나오던지, 아, 형 그냥 장난하지 마세요. 그냥 형 대우해줄게요. 그렇게 나올 수도 있는 것이, 아니면 그래요 내 동생이요 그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든지 사람이 내뱉은 말은 책임을 져야 한다. 응? 다 누구야? 응? 성진우 꼴짝도 아니까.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다. 바로 유우성과 음, 엄태웅 매치인데, 어, 저는 엄태웅이가 뭐 앞으로 한 달 가깝게 남았는데 지금 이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뺐잖아요. 십 킬로그램 못 뺄 것 같아요. 뺀다 하더라도 킥복싱을 붙던, 응? 어, 킥복싱을 붙던 엠엠에이를 붙던 뒤에 쳐맞을 것 같아요. 엄태웅이 느낌이란 게 있잖아요. 어, 느낌이란 게. 제 개인적인 생각, 생각은 그렇게, 이게 모르겠어요. 오 대 오예요. 부배달과 야왕은 오 대 오로 보고 있어요. 저는 진짜 어려워요, 저는. 그러나 엄태웅과 유우성이 붙을, 붙는 거는 유우성이 그냥 이길 것 같아. 쥐게 쳐맞을 것 같아, 엄태웅. 막 심판이고 뭐건 다 말려도 계속 더 엄청 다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심판을 두 명을 놓던지 그 빨리 문 따고 들어가서 말려야 한다고. 참고만은 그렇다. 전 여기까지만. 더 길어지면 안 되니까 짧고 굵게. 예.
아마추어 경기는 어, 그 나름대로 열심히 했으면 시간 관계상 뭐라고 말을 못하겠지만 어, 부배달과 어, 야왕 경기는 오 대 오다. 만약에 야왕이 이겼을 경우에는 어, 당연히 한 단계 업그레이드가 되지만, 그리고 또한 어, 엄태웅하고도 어, 붙을 기회가 있지만, 만약에 부배달이 이길 경우에는 그럼 그렇지, 네가 차, 체격이 작은 사람하고 붙었으니까 이겼겠지. 어? 그, 어? 또 엄태웅한테 뭐 어찌저찌 할 그게 근본이 안 된다는 거죠. 또한 어, 자기가 자기 입으로 너 부배달한테 지면 어떻게 너 내가 네 동생 할게 <laughs> 그랬잖아요. 그러면 동생 하면 돼요. 어, 다섯 살 어린 사람한테 어, 식사 맛있게 드십시오 형님. 그러면 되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게 맞는 거라고. 그러니까 어, 저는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근데 누가 이길지 모르겠어요. 오 대 오로 보지만 유성과 엄태웅하고 둘이 치고받고 싸웠을 경우에는 엠엠에이로 하던 킥복싱으로 하던 유성이가 이길 것 같다. 엄청 사고가 날 것 같아. 막 심판도 막 때려버리고 것 같아, 유성이가. 그래갖고 막 더 때릴 것 같아. 심판이 말렸는데도 불구하고 유성이가 심판 내패 챙기고 막 더 때릴 것 같아. 그러기 때문에 빨리 문 따갖고 들어가고 말려야 한다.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표를 구하면은 직접 가서 보고 아니면 티비로 봐야겠죠. 유튜브로 봐야겠죠. 예, 참고만 해주시면 그렇다. 오늘 여기까지만 드렸던 빵대 어, 소견이었습니다. 제 말이 다 맞을 수 있고 어, 틀릴 수 있는 거다. 그냥 내 소견이다. 느낌이, 내 느낌을 말한 것 뿐이다. 어, 뭐 엄태웅이가 이길 수도 있는 거겠죠. 그냥 저는 제 생각은 이렇게 보고 있다. 예, 감사합니다. 오야스빵이었습니다.